좋아요, 좋아요.
아, 뭐야?
뭐하냐? 손 놀리게? 어, 어, 마지막 한 번 남았잖아.
끝이야. 또.
이거 한 다음.
No.
어,
No, mama. 아, 이건 더 어렵단 말이지. 아, 여기서는 어렵고 여기서는 쉬워.
어, 이거?
아, 처음에는 파도파하고 두 번째 솔미스로 한다는 말이야.
어. 그냥 이거, 어, 라미라로 해, 다. 라미.
어, 여기 두 개는 빠르고
음, 그렇지.
똑같지? 는 아니고?
음. 시, 맞아. 그렇게 해, 그렇게 해.
두 번. <laughs> 두 번 더 하면 끝. 두 번 더 도전! 그 내가 하는, 진짜 내가 다니는 피아노. 그거.
이거 육십 일이야. 두 달간 하는 거야.
그러니까 한 달은 지났지.
한 달 아직 안 지났어. 아, 이게 십삼 일이라고 적어졌잖아. 십삼 번째 도전이야. 그 무슨 한 달이야.
<laughs> 육십 일이 지나.
어, 육십 일이 지나야 돼. 몰랐어? <laughs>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절반도 안 됐네. 시작하자, 지금.
될 거야.
응, 하세요.
될 거야.